흔히 프리랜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고풍스러운 카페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를 즐기며 자유를 만끽하며 일을 하는 차가운 도시의 낭만적인 직업은 개뿔. 뭐 어느 정도는 맞죠. 다만 일을 하는 시간을 본인이 잘 지켜냈을 때의 이야기죠. 직장은 정해진 출퇴근 시간이 있어서 주어진 대로 일만 하면 되지만 프리랜서의 경우 정해진 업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명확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둬야 합니다. 자신만의 루틴 만들기 첫 번째, 중심점 만들기. 못을 하나 박으려 해도 벽이 필요하고 벽을 세우려면 벽을 지탱해줄 단단한 땅이 필요합니다. 땅이 존재한다는 건 중력이 존재한다는 거고 이 중력의 주인인 지구라는 별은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죠. 그럼 태양은 고정돼 있나요? 아니죠. 태양도 우리 은하 안에서 은하의 중심을 향해 돌고 있죠. 우리 은하도 어딘가에 있을 우주의 중심을 향해 돌아가고 있을 겁니다. 갑자기 뭔 소리냐고요? 우리한테는 명확한 중심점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의 중심점은 운동을 다녀오는 저녁 여덟 시쯤이 될 수도 있고요. 일주일의 중심점은 휴일에 해당하는 일요일이 될 수도 있겠죠. 중심점이 없는 삶은 시간을 쪼개 쓰지 못하는 삶을 말합니다. 중심이 없는 하루는 그저 흘러가는 여러 날 중 하나가 될 뿐이고 그런 하루들이 쌓이면 그저 그런 일주일, 그저 그런 한 달, 뭘 했는지 모르겠는 일 년이 될 뿐입니다. 내 하루 중 어떤 시간을 내 하루의 중심점으로 삼을지를 고민해봅시다. 스토리 바뀔 땐 우동이즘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둘. 만들어진 중심점 안에서 루틴 잡기. 저 같은 경우는 체육관을 다닐 땐 체육관을 가는 시간을 중심점으로 잡아두고 그 시간 앞뒤로 작은 마감들을 만들어서 일을 처리했었고요. 지금은 잠드는 시간을 중심점으로 잡아두고 하루의 마감을 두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날 밤에 내일 해야 될 일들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어두는데요. 욕심 부리지 않고 하루 업무 시간 중에 절반 정도만 집중해도 충분히 마감 가능한 수준의 일들만 계획 안에 넣어둡니다. 어, 어제 적어둔 목표는 유튜브 대본 네 개 만들어 두기였는데요. 그래서 아까 낮에 카페 가서 유튜브 대본을 열심히 네 개를 만들어 뒀고요. 지금 이 영상이 그중 하나. 대본들의 기획들 같은 거는 미리 만들어 뒀었기 때문에 일을 다 하고도 시간이 꽤 남았길래 만들던 단편 소설도 한 사천 자 정도 더 썼죠. 그리고 집에 왔는데도 시간이 남았길래 지금 촬영까지 미리 해두고 있어요. 어쨌든 저는 어제 제가 오늘의 저에게 지시했던 작은 업무를 완성했기 때문에 죄책감 없이 성공적인 하루를 쌓았고 이렇게 한 달과 일 년을 쌓아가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욕심내지 않기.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이 자정 정도를 넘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찍고 있는 영상들 편집까지 하면서 새벽을 더 불태울 수도 있지만 저는 더 하지 않습니다. 만약 편집으로 밤을 새운다 하더라도 어차피 내일은 그만큼 더 잠을 자야 됩니다. 그러느니 내일에 저한테 또 업무 지시를 내려두고 저는 제 루틴대로 잠을 자는 게 여러모로 유리합니다. 대부분의 성공한 프리랜서나 사업가의 경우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하고 루틴이 철저한 걸로 미루어 짐작컨대 저도 곧 성공한 프리랜서의 대열에 끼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자신감이, 스스로 자신의 시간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시간계 같은 거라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위 작가들 중에 이렇게 시간 관리하는 분이 계신데 예를 들어서 단톡방에서 각자가 정해둔 시간에 맞게 작업하려고 작업에 앉은 책상 인증샷 찍어 올리고 작업 끝난 시간 인증샷 이런 거를 매일매일 서로 올리는 건데요. 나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발 부탁하는데 일 받아서 밤새지 마세요. 프리랜서는 프리랜서 자체가 인생의 목표나 꿈이 아니잖아요. 삶을 살아가기 위한 수단인 거잖아요. 그래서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자기만의 성공적인 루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제발 과한 욕심 부리지 않는 작고 소소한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지킬 수 있는 작은 목표들만 설정하는 건강한 루틴 만드셔서 부지런하고 건강한 프리랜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에 우동이즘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는 루틴도 추가해 주시고요. 즐거운 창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잠만 처자는 루틴을 가진 우주에서 가장 부러운 생명체들.